예, 안녕하십니까. 석초입니다. 석초도 오늘도 난초다. 여러분 또 들어갔습니다. 오늘은 산채품과 종자목이 있습니다. 자, 잘 보시고 선택해서 일 번에는 송정리 송정. 요즘 핫한기지요. 송정 세축짜리. 자, 세축짜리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일월성 중도. 변이 상당합니다. 거의 이제 황으로 이제 돌아가고 있네. 자, 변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거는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입변성 중투에. 자, 그 다음에는 거마스호입니다. 거마스호. 중투호 많이 팔았지요. 제가 그 집에서 갖고 옵니다. 자, 호도, 자, 입장마다 다 들었어요. 거마스, 이 중투 태워 보십시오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또 설명이 또 길어야 되는데, 이 난초는 나중에 설명 더 보충해 주겠지만, 이거는 산채한, 전문적인 산채 하시는 분이라 중간에 호성을 이래 끼고 있는 난초를 분, 신안을 멋지게 또 올라와갖고 분척해서 또 고가로 판매했던 난초입니다. 제가 또 사정사정해서 한번 키워보려고 달라고 빼들다시피 해서 갖고 온 겁니다. <laughs> 나오면 대박나는 기고 안 나오면 입변으로 봐도 됩니다. 상당히 골득 있고 장단점이 장단점. 산채한 겁니다. 고성에서. 이것도 마찬가지 같은 같은 종류입니다. 요거는 호는 아니지만 속으로 보면 삐구리 호가 하나 딱 들어있어요. 아, 이 난초가 상당한 난초라서 예배로도 키워도 상당히 좋은 난초지요. 자, 호나 티 나보면 대박나는 난초입니다. 뭐 한강 이름 못지않는 그런 난초입니다. 입이 굉장하지요, 이 난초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원류에 원류. 자, 작은 아주 상작으로 변하고 있는데 신화도 멋지 받았거든요. 단지 뿌리가 이제 생성해갖고 형성돼갖고 자라는 중이라서 또 저렴이 냈습니다. 원료가 좀 고가품이죠. 자, 산채 삼반호에, 자, 주구마 주금보. 자, 산채 서반예. 요도 마찬가지 앞에 많이 팔았던 어령에서 캔 서반입니다. 서반을 아주 또 제가 많이 구매해 와서 또 구독자님께 좀 많이 팔았죠. 또 그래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또 뿌리 설명해 드릴 테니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잠시만요. 일 번부터 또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송정리 세척자리에, 자, 뿌리 열었습니다. 자, 뿌리가 영 제가 막 성 마음에 드는 건 아니라서 또 저렴이 냈습니다. 요 자마도 굴단한 거 하나 붙어있니.
자, 뿌리는 썩 좋은 건 아니죠. 그래도 죽을 난초는 아니고, 예. 종자목으로는 좋습니다. 자, 송정 세촉짜리 십삼에 영 점 구, 영 점 칠까지 나오고, 가격은 삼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맹색이 요, 요까지만 네 촉으로, 네 촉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, 세 촉으로 볼게요. 자, 송정 세 촉짜리 십삼에 영 점 구, 가격은 삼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뿌리가 썩 내 마음에 안 들어서 저렴이 낸 겁니다. 안 나, 요건 안 나오면 제가 또 키워야 될 그런 난초겠네. 자, 송정입니다. 색감 좋은 송정. 종자목으로는 최고입니다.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난초는 입에서 황중투 이제 황으로서 가고 있습니다. 변이 또 상당히 잘생겼어요. 이거는 입변 황중투의 뿌리는 건강한 뿌리입니다. 이거 생장 다 살아있습니다. 이거 자, 짤막짤막짤막하네요. 그 대신 자, 생장 다 살아있고 탄화현상이 있어서 그렇지 아주 건강한 난초입니다. 자, 입변성 중투 두 촉짜리 십사에 영 점 구, 가격은 삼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삼십오만 원. 예, 색감은 서서히 황으로 가고 있습니다. 변도 좋고 중투는 최고네. 자, 세 번째 난초는 금마스 중투를 아주 많이 팔았죠. 제가 그 집에서 갖고 금마스 호입니다. 호. 자, 금마스 호. 자, 신화는 멋지게 붙어있니? 자, 뿌리는 상당히 많고 금마스 호입니다. 자, 금마스 호 두 촉짜리 십팔에 영 점 팔, 가격은 삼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. 삼십팔만 원. 예. 자, 호도 잘 먹으세요. 이거는 바로 또 터질 것 같은 예감이 억수로 만드는 신화도 하나 딱 구단하게 하나 메이저가 있습니다. 자, 정토를 바로 태워갖고 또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자, 네 번째 난초는 고성에서 캔 호인데 모촉에서 이 할매촉입니다. 할매촉에서. 자, 호 들었던 걸 신화에 멋지게 받아갖고 고가로 팔렸습니다. 고가 팔려고 요거 올게 신화입니다. 올게 신화. 또 들었나 모르게 뭔가 반송어가 호선이 어디에 걸려있는 것이 그래 보입니다. 요 가로 이렇게 살짝 깔려있는 것 같고, 하여튼 그렇습니다. 변도 상당히 좋아요. 입변 발입니다. 입변.
완전 오하고 장단접식 있어요. 장단접식. 자, 요 종자입쇼. 또 잠 하나 또 붙어있고, 예, 요 난초에서 호를 캐갖고 대박 터졌던 난초죠. 제가 사정, 사정이가 하나 빼들어 왔습니다. 자, 종자 하나 입쇼. 자, 장단접식 산채 호를 캐갖고 키운 난초죠. 두 촉짜리 십이에 영 점 구. 가격은 이십팔만 원 적혀 있습니다. 이십팔만 원 캐도 괜찮은 난초입니다. 호 터지면 날라는 그런 난초입니다. 들었는가 이거 가로 뭔가 좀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하여튼 자, 봐보세요. 변도 상당합니다. 자, 다섯 번째, 다섯 번째 마찬가지. 요것도 같은 그 종류입니다. 같은 거기라요. 거석에서 같은 종자입니다. 자, 요것도 변이 상당합니다. 봐보세요. 또 나사지 드는 게 프로. 자, 그러고 요 선에 보면 속입장이 호 하나 들어 있습니다. 호 이제 삐구리 홍가 하여튼 정확히 이거는 판단을 일단은 호선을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속입장이 중간에 선, 선이 두 개 있습니다. 자, 어디든 이걸 계속 키워갖고 대박 한번 나보십시오. 자, 다섯 번째 뭔가 숨어 있는 듯 안 숨어 있는 듯 합니다. 이거는 제가 추천하고 싶습니다. 대박 한번 터져보십시오. 자마도 요 하나 딱 붙어있니 뿌려놓고 건강합니다. 자, 산채 세척짜리 십사에 일 센티미터까지 난다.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했습니다. 이십만 원. 이런 거는 대만 한 키워봐야 됩니다. 이거는 나서지 드는 거 안 그렇습니까? 봐보세요. 완전 한강, 뭐 대남 이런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자, 원류에 원류. 원류도 상당히 좋은 난초입니다. 신화는 멋지게 양방으로 받았을 때 이제 신화가 자라고 있습니다. 자라고. 뿌리가. 뿌리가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. 이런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한 원류 세 촉짜리 또 잠 하나도 붙어있고 세 촉짜리 뿌리는 이렇습니다. 석, 뭐, 석, 좋은 뿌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생명 좀 다 살아있고 이제 뿌리가 좀 자라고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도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지요. 이거는 안 그러면 뿌리가 상당한 것도 비싼 난초 난초 나갈 끼인데 요 세 촉짜리 십팔에 일 점 일까지 나는 거. 가격이 저렴이 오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. 오십팔, 이십만 원 아니 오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. 대만자가 이거는 사장님이 저만 키우면 대박나는 난초입니다. 원류 원류도 좋은 종자지요. 그 다음에 난초도 마찬가지 산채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 삼반호입니다. 삼반호.
자, 요것도 뿌리가 좀 짧지. 이 양반은 뿌리를 빨리 짧게 자꾸 키우는지 모르겠다. 단엽을 만들려고 그런지. 하여튼 뿌리는 열었습니다. 자, 삼 번 호도 잘 먹었어요. 산채 넘기기 때문에 속으로 다 뭐가 있지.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게 잘 키워본 갖고 와서 갖고 대박 납시오. 자, 산채품, 요것도 산채품 두 촉짜리 십육에 영 점 팔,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 십삼만 원에. 자, 요것도 변이 좋습니다. 요것도 다 대만간 태워보세요. 삼만 원 잘 들었지. 자, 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. 자, 산에가 캐지 말고 색깔 캐십시오. 다음에는 주금마의 주금보. 자, 뿌리는 이렇게, 뿌리는 건강하네. 다섯 촉짜리입니다. 다섯 촉짜리. 주금보. 주금마 알지에? 주금보. 주금마도 아주 하나입니다. 주금보가. 다섯 촉, 이세 영 점 구. 가격은 삼만 오천 책정했죠. 삼만 오천 원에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산채에서 분청에서 계속 키우는 난초인데 이게 서반성이 아주 잘 먹으십니다. 봐보세요. 또 속으로 다 들어있습니다. 이게 서반이. 이것도 올라오고 속으로 도 올라오시면 산채 능력이 되거나 산채에서 분청에서 키우는 난초이기 때문에 또 사장님들이 근데 갖고 온 겁니다. 자, 속으로 다 들어있으면 서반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네. 자, 세 촉짜리 뿌리는 건강하고, 예. 뿌리 열었습니다. 자, 세 촉짜리 서반 십구에 영 점 팔, 요것도 마찬가지 삼만 오천 책정했죠. 앞에 많이 팔았던, 자, 서반입니다. 은행에서 캔 서반예. 아주 제가 많이 갖고 왔어요. 한 여러 번 들고 왔습니다. 자, 구독자님 종잡 해주십시오. 이거 어떻게 틀는지 모르니까 내 서반 은행에서 캔 서반 뿌리 내놓고, 예. 자, 요것도 마찬가지 삼만 오천 책정했죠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릴 거요. 잠시만요. 그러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릴 거요. 오늘도 종잡 모시 천천히 잘 보십시오. 요즘은 송정, 아가씨, 뭐 신문 대세입니다. 명명품이. 고저 감안해서 약간 또 저렴이 뿌리가 완전히 생각보다 되게 좋은 난초가 아니라서 또 저렴이 내시니 천천히 보고 빨리 자고 와서 이런 거는 종정 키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송정이 이 난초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변이 상당히 좋다 했던, 자, 입에서, 자, 황으로 가고 있습니다. 중투에. 자, 그 다음에는 난초는 금마스 중투를 많이 팔았지 앞에. 그 다음에 이제 호를 또 많이 또 가, 갖고 왔습니다. 앞에도 호도 팔고 지금 또 호 두 촉짜리입니다. 금마스 중투 바로 태워보십시오. 금마스도 중투 태워놓으면 아주 멋지지요. 자, 입장마다 다 들었습니다. 입장마다 다 들어있습니다. 호가.
호가 잘 들어있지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산채품예 앞에 설명했다시피 좋은 난초입니다. 이거는 장단엽으로 키워도 됩니다. 이거는 변도 상당하고, 예. 자, 호를 다 튀어갖고 대박 하나라고 우리 구독자님 또 사정사정에 빼들어 왔습니다. 호나무 대박이고 안 나도 뭐 변으로 키워야 됩니다. 이게 장난엽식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